이천이십육 년형 K3 White Tiger 전차는 대한민국이 개발한 차세대 주력 전차로서 설계 철학과 화력, 방어력, 기동성, 그리고 첨단 전자 장비까지 모두 집약된 최첨단 무기체계이다. 케이 투 흑표 전차의 후속 모델로 탄생한 케이 쓰리는 기존의 전차 개념을 뛰어넘어 인공지능 기반의 사격 통제, 하이브리드 추진체계, 복합 장갑 기술, 그리고 네트워크 중심 전장 운용 능력까지 탑재하며 세계 전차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이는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대한민국 육군이 미래 전장에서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자산으로 자리매김한다. 이번 리뷰에서는 K3 White Tiger 전차의 설계 철학, 장갑 방어력, 주포와 보조무장, 추진체계, 기동 성능, 승무원 보호 시스템, 전자전 능력, 무인체계 연동성, 그리고 전략적 가치까지 세부적으로 다루며 왜 이 전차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기갑 전력으로 불리는지 설명한다. 케이 쓰리 외형은 기존 케이 투 전차와 서방 및 동구권의 차세대 전차 개발 동향에서 영감을 받았지만 단순한 개량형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보여준다. 전통적인 대형 포탑 대신 무인 포탑 개념을 채택해 승무원은 차체 내부에 완전히 격리된 장갑 캡슐 안에 위치한다. 이로 인해 생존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되며 포탑은 더욱 낮은 형상으로 제작되어 적에게 노출되는 면적을 최소화했다. 외부 장갑은 각진 복합재 구조로 설계되어 피탄 시 충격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며 동시에 적 레이더 및 적외선 탐지에 걸리기 어렵도록 설계되었다. 모듈식 장갑 설계는 전장 환경에 맞추어 장갑을 교체하거나 추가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한다. 방어력 측면에서 케이 쓰리는 차세대 복합 장갑, 폭발 반응 장갑, 에라, 그리고 능동방호체계, 에이피에스를 통합하여 다층 방어 시스템을 구축했다. 복합 장갑은 나노 세라믹과 그래핀 소재가 적용된 것으로 알려져 기존 강철 장갑 대비 가벼우면서도 더 강력한 방어력을 제공한다. 에라는 현대 대전차 미사일의 이중 탄두 공격을 방어하며 에이피에스는 전차 주변을 감시하다가 날아오는 미사일이나 로켓을 탐지해 요격하거나 전자 교란으로 무력화한다. 여기에 레이저 경보 수신기, 연막탄 발사기, 다중 스펙트럼 위장막까지 더해져 케이 쓰리는 탐지와 공격 모두를 피하기 어려운 방어력을 보유한다. 주포는 기존 케이 투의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보다 더 강력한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탑재되었다. 이는 장갑 관통력이 대폭 향상되어 러시아와 중국의 최신형 전차를 압도할 수 있는 수준이다. 케이 쓰리는 날탄, 성형작약탄, 공중 폭발탄약, 유도탄까지 다양한 탄종을 운용할 수 있으며 최대 사거리는 팔 킬로미터 이상이다. 자동 장전 장치가 장착되어 승무원 수를 줄이면서도 지속 사격 능력을 유지한다. 부무장으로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원격 조종 기관총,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기관총이 있으며 일부 변형 모델에는 소형 드론 요격용 레이저 무기나 소형 요격 미사일까지 장착 가능해 다목적 임무 수행력이 탁월하다. 기동력은 케이 쓰리 전차의 핵심 강점 중 하나다. 기존 전차가 디젤 엔진에 의존한 것과 달리 케이 쓰리는 디젤과 전기 추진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동력 체계를 갖췄다.
이를 통해 순간 가속력과 최고 속도가 향상되었고 전기 모드로 은밀하게 이동할 수 있어 정찰이나 매복 작전 시 적의 탐지를 피할 수 있다. 도로 주행 시 최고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이며 차세대 유기압 현가장치를 적용해 험지에서도 기동성이 뛰어나다. 차체를 들어올리거나 낮추는 능력을 통해 사격 각도를 조정할 수 있어 지형 적응력이 탁월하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료 효율도 개선해 장시간 작전에서의 지속성을 보장한다. 승무원 환경 또한 혁신적으로 변화했다. 세 명의 승무원은 전차 내부 장갑 캡슐에 보호되며 내부는 에이아이 기반 전투 보조 시스템과 증강현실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다. 전차장은 주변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상황을 인식하며 주야간 전천후 작전이 가능하다. 사수와 전차장은 동일한 표적 정보와 사격 데이터를 공유하며 에이아이가 탄종 선택과 사격 솔루션을 자동으로 제시한다. 이는 승무원의 부담을 줄이고 교전 효율을 극대화한다. 케이 쓰리는 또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 체계에 통합되어 드론, 보병, 지휘본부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전장의 통합 운용 능력을 발휘한다. K three White Tiger는 단순히 유인 전차로서의 기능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무인 체계와의 연동도 가능하다. 자체적으로 소형 정찰 드론을 발진시켜 전장 정보를 수집할 수 있으며 자율주행 기능을 통해 제한적 무인 작전까지 가능하다. 이러한 특성은 미래 전쟁에서 유인과 무인이 결합된 복합 전투 환경에 최적화된 전차임을 보여준다. 전략적 측면에서 케이 쓰리는 북한 위협은 물론 주변 강대국의 첨단 기갑 전력에 대응할 수 있는 확실한 수단이다. 기존 전차보다 월등한 화력과 방어력, 정보전 수행 능력을 갖춘 케이 쓰리는 대한민국 육군이 어떠한 전장 환경에서도 주도권을 잡을 수 있도록 한다. 또한 케이 투 전차가 해외 수출에 성공한 것처럼 케이 쓰리 또한 향후 국제시장에서 높은 수요가 예상된다. 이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기술적 독립성과 세계적 경쟁력을 동시에 보여준다. 전반적으로 K three White Tiger 전차는 단순한 세대 교체가 아니라 전차의 개념 자체를 새롭게 정의한 혁신적 무기체계이다. 화력, 기동력, 방어력, 전자전, 무인체계 연동성까지 모든 면에서 세계 최정상급 성능을 갖춘 케이 쓰리는 그 이름처럼 전장에서 백호와 같은 위용을 발휘할 것이다. 이천이십육 년 실전 배치와 함께 대한민국 육군은 지상 전력에서 한층 더 압도적인 우위를 확보하게 될 것이며 이는 국가 안보와 국방 자주권 강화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K three White Tiger 전차의 세부 리뷰를 마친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최신 무기체계와 전차 리뷰, 방위산업 분석을 꾸준히 전해드리겠다. MA Auto Reviews는 대한민국과 세계 군사 장비를 깊이 있게 다루는 채널이다. 계속 시청해 주시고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꼭 구독해 주시길 바란다. 감사합니다.